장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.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이 올라가고 몸이 가벼워집니다. 그러나 나쁜 식습관과 스트레스는 장내 환경을 악화시켜 변비, 설사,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
지금 화면 두 번을 터치 후 구독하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.
첫 번째, 미역입니다. 미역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알긴산이 풍부해 장내 유해균을 줄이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돕습니다. 또한 미역은 장내 점막을 보호하고 장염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풋사과입니다. 풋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과일입니다. 세 번째, 들깨입니다. 들깨에 함유된 오메가삼 지방산은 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들깨 가루를 국이나 나물에 곁들여 먹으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장이 건강해야 몸 전체가 건강해집니다.